할 것은 친구들끼리 다 같이 하는데요. 시작! 시작이야 얘들아. 너희들 먼저 가야지. 하늘이 난 따라갈게. 그냥 <laughs> 따라가고 싶다.
어떤 친구 네 아이디가 히스야 에이치. 자 이제 어 하늘색
자, 얘들아 시작해.
하늘색 나갑니다.
시작.
네가 야, 그럼 너도 안 가?
하늘아.
너 제일 못하면 노예야. 김루비.
너라고 하늘아. 너랑 하는 거야. 천천히 가도 돼.
누구랑 같은 거야?
나 수영 아니 본둥이 맨날 잘못 말해.
야, 근데 제일 잘하는 사람은 신 어때?
아니 그냥 일 인자로 정할 건데.
신 누구로 정할 거야? 제일 잘하는 사람은 신. 다음 와 그냥.
응, 이게 제일
다음 수영이, 다음 동기.
아, 잘못. 아, 나 보둥이 이겨야 돼. 솔직히 꼴등, 핑딩에 꼴등은 안 된다고. 아, 나 실력 줄었다.
꼴등은 내가 지금 노예예요.
아, 나 노예는 안 되는데. 아니, 노예가 아니라 나 삼 인자는 안 돼. 아니, 사 인자는 안 돼. 적어도. 이 김보등 꼴, 솔직히 하늘이가 인정해줘.
잘하면 너 노예 될 수도 있어.
걔 요즘 실력 똑락했다는데. 야, 내가 시작을 좀 늦게 했어.
나 일단 하양인데?
응? 하양이라고? 그래도 걔 김보등 언젠간 떨어진다.
난 언젠간도 아니고 나는 빨리 안정적.
아, 제발.
야,
어? 야, 김보등 이겨.
야, 하늘이
하늘이 지금 태초했는데?
왜?
걔 태초했는데?
왜?
지금 걔 안 하고 있다니까?
해야지.
아니, 걔는 심판이야, 지금은. 나 걔랑 먼저 하고. 아, 컨트롤 안 된다.
다음 내가
나 멘탈이 나갈 것 같아.
다음 내가 심판. 나 오늘 심판.
나 멘탈이 지금 안 돼. 흔들리고 있어.
야,
아, 멘탈 관리해야 하는데.
내가 백 퍼센트 제일 잘해. 하늘이가
그런 생각하지 마. 네가 이길 수도 있잖아. 나 렉이 중간에 좀 많이 걸려.
아빠, 노란색.
야, 너 김보동 이길 수 있지 않냐?
이게
아, 손 떨려.
보둥이 나보다 라이브 게이트 못하잖아.
그렇긴 아니 걔네 아, 걔네는 안 해봤잖아. 그러니까 못하는 게 당연하지. 난 좀 천천히 가는 편인데. 야,
어, 이제 보둥이가 안 보이는데?
걔가 아직 떨어졌나?
아니, 안 보여.
왜? 너 지금 하늘색이야.
어디 올라가?
내가 천천히 갔어.
노란색인데?
와, 이 극한 차이 보소.
얘 거의 노란 엄청나다.
누구?
지금 보둥이가 아마 네 앞에 있어.
어, 당연하지. 내 뒤일 수도 있어, 근데. 그럴 리는 없고요. 나 지금 하얀 다 왔거든?
내 맘 여기. 그치, 오늘 이제 영화.
그래도 지금, 아! 아! 어, 살았다. 어? 야, 너네 일, 너랑 하늘이.
어, 둘
안 돼!
이건 일 분 타워에서 대결해야 할 것 같아.
어우.
어, 일 분 타워 어때?
일 번 타워만 한 번 이기지 않을까?
몇 초 안에
아, 진짜 보둥이 어떻게 이겨. 아, 걔 시작을 잘못했어. 그냥 빨리 갈걸. 당연히 또 순간 떨어져가지고.
나는 이야기하면 바로 이야기다.
아니, 나 시작을 사다리에서 떨어져 버렸어.
오케이, 길 찾았다. 지금 아마도 보둥이는 노랑, 아니, 하얀.
하향은 안 했거든. 초록일 수도 있어.
뭐야, 보둥이 왜 여기 있냐?
어? 너 거기 있어, 진짜?
핑핑이 왜?
비슷해? 아, 걔 어디 있냐?
지금
나간 건 아니겠지?
그럼 아이디 한번 봐봐.
너가 봐봐. 나 지금 대결 중이잖아.
나도 해.
너는 대결 아니야. 그냥 너는 그냥 가는 거야. 넌 하늘이랑 해야 돼, 원래.
어, 아니야.
그게
내가 나 대결한 거야.
아니야. 너랑 한다는 말 없었어.
뭐?
아니, 너가 할 거면 너가 한다고 했는데 네가 그냥 먼저 바뀌었잖아, 처음에.
나 하는 거 아이디
스타트가 잘못된 거야. 아, 나 한 번만 더 피 맞추면 나 죽어. 있어? 어, 아, 잘못되면 큰일 날 뻔했다.
있네?
아니, 있어? 아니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닌데.
근데 아이디 까먹었어.
K
S H.
사일영칠이었나?
나 이러다가 오늘도 연마다 깨면 다 할 거야.
노란 거 하늘이 왜 안 가? 나랑 대결하려고?
아, 어, 그런 거 같아. 하늘이 있어, 지금 아이디?
어, 아직 안 하늘이.
아, 나 수, 아니, 보둥이 어디 있는 거야?
내 친구라.
아, 회오리 오랜만에 해가지고 적응이 안 된다.
보둥이가 여기 오면 말해준다.
근데 거기 올 수가 없는 게 일단 너는 잘하잖아. 근데 걔는 반면에 너한테는 안 돼.
지금 보둥이 아마도 초범이야.
일단 너보다 잘하는 애는 지금 어, 하늘이 아, 노란색.
지금 보둥이 너 지금 어떤 색깔이야? 보둥이 아마 초범일걸? 아니면 아예 출발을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어.
왜? 뭔 소리야? 걔 아까 나보다 출발했구만.
대충 거 아니야?
야, 태초 갔을 리가 없어. 왜냐면 걔, 걔 실력도 나쁘지 않아.
응, 민트 준비.
어?
민트.
야, 너 오늘 끼는 거 아니야? 그냥,
어? 보둥이 보인다.
응? 진짜야?
어, 연보라.
어, 진짜야?
그런 거 같은데? 보둥이 캐릭터 잘 몰라, 나.
일단 걔 얼굴이 없어. 투명 얼굴이야. 안 되겠어. 올 수 있으면 마바로 가야겠다.
야.
응? 너 거기 가본 적 있지? 아무래도 전 일 인자.
나 지금?
하! 아, 떨어졌다! 어.
자,
야, 너가 그냥 이겨버려.
하늘이도 같이 하는 거야. 하늘이라고 말해.
지금 걔 없는데?
왜?
태초. 몰라.
어!
아, 제발, 보둥이 떨어지게 해줘. 아, 올 수 있으면 마바로 가는 게 아니었는데.
나도 그냥 나갔어. 누구 누구 할 거야? 나 아니면
당연히 너 아니냐? 아, 나 망했다. 꼴찌 되겠는데. 성공하게 해주세요. 아니, 나, 나.
왜?
나 안 하면 안 되나?
그럼 나랑 보둥이 대결하고 너 하나하고 어때?
그러자고? 그럼 실력 차이잖아. 안 될 것 같은데, 당연히.
너 생각해.
야, 너 어떻게 가? 아, 나 안 해. 야, 야, 하늘이 없는데?
헐, 떨어졌다. 헐, 떨어졌다. 엄청.
아,
엄청 떨어졌어.
어, 왜?
깜짝. 아, 민트야. 헐. 보둥이 발견.
진짜야? 응, 좀 치지 마.
야, 너무 알거든.
나 태초야, 지금, 진짜로. 빨리.
그냥 아파트처럼
제발 김보동 그 걔 좀 떨어지게 해주세요.
나 근데
야, 하늘이 어디 갔냐?
나랑 가까운 내 아이디가 뜰 거야. 아이디가 그냥
너 걔 근데 친구 있어? 그럼 친구 추가해 지금.
사실은 없어.
오랜만에 정말.
F H 영 일 오.
나 지금 하늘색 가가지고.
아, 신생이.
나 하늘색 다 와가 이제야.
내가 보둥이가 하단 캐릭을 많이 바꾸고 우리가 몬스터도 바꿔서 그런가 봐.
걔, 걔,
이 캐릭을 많이 바꿔가지고 막 아바타를
걔 고양인데 원래?
나 이해할 수 없고.
걔 고양이야. 유창 고양이래. 내 토끼.
아니 봐, 조그만
아, 안 돼, 안 돼. 어우, 살았다.
아 조그만 곳 나는 높은데 보둥이는 어딘지 몰라. 같이 하면은 어 다른 곳에 가기 때문에 못 보고. 근데 나는 보둥이를 이게 보둥이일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안 했으면 이거 맞을 수 있어.
응.
일단 표시가 아, 진짜. 아, 여러분 다 간다. 야, 내 화면 봐봐, 대신.
아, 나 이제 하양인데? 아, 니 화면 볼 시간도 없어. 김보동한테 지면 안 된다고. 아,
내가 지금 여기 많이 아파 있는데.
너 그냥 해버려. 너가 이러면 혼자 하는 건가?
응, 깼어.
어, 진짜야? 뻥인데, 나.
어, 회색. 사실 나 최초야.
응, 뻥치네. 떨어졌으면 넌 애초에 나갔을걸? 그리고 나보고 다른, 핑둥이 아니고 다른 말 냈을걸?
이틀 만에 어떻게 하면 아, 근데 이 야, 어, 이 사다리가 문제야, 왠지?
아, 응?
이 판을 잘못 탔다가 바로 잘못 헛, 헛디뎠다가, 아, 헛디뎠다가 아, 바로 최초고, 타와 다시 태어나. 바로 최초야, 또.
아우, 다 살았다. 나 진짜 영 점 영일 피만큼밖에 없었는데 살았다.
피시 태우는 돼?
어,
그냥 어느새 이게 태워. 어느새 그냥 피가 다 터져.
나 초록이야, 이제.
난 이제 검은이야. 나 이제 검은. 저 이제 파란 비비, 파란 비비.
야, 보둥이 하나 봐봐.
피 좀 채우고.
나 이제 노랑인데?
순식간이네. 응, 응. 망했다. 이제 그 지구비 코스 나왔는데. 어? 네가 지난번에 눈 뻗고 했던 거 까딱하면 죽는 거.
아.
보이지?
야, 김보둥 진짜 어디 갔냐? 아, 걔 이긴 것 같은데, 거의?
야, 개피고.
응?
야.
응?
까딱하면 죽는 거야.
야, 거기서 김보둥 걔.
따, 따,
야, 김보둥 걔 좀 봐봐, 어디 있는지 지금. 아까 잘못해서 태초 간대.
따, 따,
원래. 야, 뭐야, 하늘이 이제 드디어 왔어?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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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야, 하늘이 지금 꼴등인데?
니네 너는 어떻게 나 까딱하면 죽는 거야?
그러게. 잘?
일단 이건 옆으로 가면 안 되고 앞으로 가야 돼.
아, 나 안 돼. 나 못 가. 저기 미로로 갈래.
어떤 친구 좀 불쌍하다.
왜?
사다리 탔는데 바로
나 미로 그 한 방에 갔던데.
나 너 필요 성공! 헐!
오, 축하. 나 지금 연보라야, 이제. 야,
너 왜 이렇게 많이 하냐?
이것도 별로 안.
잘못하다가 내가 죽어가지고 딱, 딱 했어.
야,
니
할 수 있다라는 건 좋은데.
다른 섬은 거의 없지.
저기요.
난 깨가고 님은 뭐야?
어, 안 돼! 나, 나 태초 마을 갔어. 거의. 아, 대체 왜 떨어진 거야, 거기서?
나 응원해줘. 나 다 깨가.
그, 오랜만에 깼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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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깼다. 완전 아, 김핑도?
응.
깼다. 야, 김핑도.
응.
깼다.
와, 걔 튕겼대.
파, 파둥이 벌써 깼어라고.
네, 했어.
어떻게? 설정? 어떻게 친추? 친구 친추 어떻게? 어, 친추.
응? 그래서? 기다려. 근데 걔 지금 없는데? 얘 또 친구 추가.
사요나라 한 번에 야지. 파둥이는 다 깼어.
아, 나 말했어.
한 번 다시 말해. 파두.
아니야.
If 君は忘れるすぐ に아 그래요.
아, 진짜 김보등 왜 이렇게 안 와?
아겜. 친추 친추 친추. 응.